어어어어. 안녕하세요, 리스야 놀자 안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시승기를 준비했는데 요 차 아니고요. 어, 이거 또 마침 또 구형 아반떼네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고성능 버전인 아반떼 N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선 시승기에 앞서 간단한 외관 설명부터 시작해서 간단한 시승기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차주분 한번 좀 나와서 같이 좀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네, 일단 저희 회사에서 같이 근무하고 있는 김준섭 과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긴장하지 마세요. <laughs> 이 아반떼 N이 과연 어떠한 매력이 있었길래 스팅어를 버리고 어, 선택을 하셨는지 간단한 외관 설명부터 또 시승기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됩니다.
자, 우선 일반 아반떼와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범퍼인 것 같아요. 그쵸? 이 디자인된 변화가 어떤 부분이 약간 바뀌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릴은 똑같고 그릴 부분에 여기 N마크 들어간 거랑 이 보시면은 이쪽이 블랙으로 적용이 된 게 끝이라.
아, 블랙 하이 글로시하고 약간 뭔가 aerodynamic하고 좀 더 스포티한 형상을 띠는 게 N만의 특징인 것 같은데, 혹시 이건 순정인가요?
아, 이거는 동호회 스티커입니다.
아, 동호회도 가입돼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아, 역시 아반떼 N. 어, 이런 분들이 약간 매니아적인 부분들이 이제 동호회가 잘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또 확실히 좀 찾는 분들이 좀 찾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좀 특이한 점은 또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독특하게 돼 있어요. 그쵸? 이게 모양이 원래 이런가요?
이건 쿠팡에서 구매해서 붙였습니다.
아, 사이드 미러 모양도 이렇게 붙이신 건가요?
그냥 쓰리엠 테이프로 붙인 거예요.
아, 요것도요? 어, 이 카본 느낌도 달아두면 또 튜닝하는 맛도 있는 것 같은데, 자, 휠은 몇 인치인가요 혹시? 어우, 상당히 좀 더럽네요.
휠은 십구 인치 휠인데 미쉐린 타이어 피에스 포에스.
<laughs> 네. 직접 다신 건가요?
아니요, 순정으로 나와요.
어, 순정으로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되고 십구 인치 휠인데 원래 휠 색상이 이건 것 같아요. 지금 좀 세차가 안 돼 있는 상태라서 약간 까맣게 보이긴 하지만 휠 모양도 괜찮고 이 캘리퍼도 지금 빨간색인 것 같은데 지금 거의 검은색이 뭔가 <laughs> 좀 아, 많이 더럽네요. 예. <laughs> 자, 실차주분께서 아반떼를 구입하신 이유 자체가 바로 이 후면부 때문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 순정 스포일러가 상당히 이쁩니다. N이 또 팝콘 소리가 잘 나잖아요. 그거를 또 보여주는 이 배기음이 상당히 큽니다. 원래 이런가요, 순정이?
네, 순정입니다.
어, 저도 이 차를 한 번도 팔아보진 못해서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인데, 배기부터 해서, 아 뜨가, 배기부터 해서 여기 요런 거, 어, 디테일이 괜찮습니다. 약간 뭐 로봇 혹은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을 잘 갖추고 있고, 혹시나 트렁크도 좀 봐도 될까요?
아, 네.
아, 네. 어, 이렇게.
수동 트렁크예요.
아, 수동 트렁크고 공간 자체는 괜찮네요. 역시 수입차에 비해서 국산차가 좋은 점이 바로 이런 공간 때문인데 트렁크 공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금 지저분하긴 해서 어, 닫을게요. <laughs> 바로 시승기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 시승기에 앞서서 일단 아반떼 N의 배기음도 빠뜨릴 수가 없겠죠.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오, 이게 음향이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그 밖에서 들리는 배기음 자체가 실내에서 상당히 잘 들립니다. 그리고 실내 구성 자체는 아반떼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닌가요?
맞습니다.
뭐 많이 비슷한데 조금 핸들이랑 기어 노브랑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또 수동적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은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뭐 이런 게 필요 없고 일단 시승기가 궁금하잖아요.
네.
한번 바로 시작해 보시죠. 자, 우선 좀 나가면서 느껴본 거는 가속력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트 자체가 버킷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없다고 합니다. 그쵸?
맞습니다.
통풍 시트가 없지만 이 알칸타라 소재 덕분에 뭔가 몸이 안 움직이게끔 좀 더 그 마찰력으로 인해서 고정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모양 자체가 허리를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고 탄탄한 느낌을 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실제 트랙을 나가는 차들도 많다고 하잖아요, 아반떼.
네, 네.
그래서 혹시 나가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라이센스도 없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주행 느낌 좀 바로 전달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변속은 또 어떻게 자동으로 되잖아요, 그쵸?
네, 자동 변속기라서.
음, 지금 아반떼 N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수동과 자동 두 가지가 선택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수동 같은 경우에는 육 단, 그리고 자동 같은 경우에는 팔 단으로 나눠진다고 해요.
네.
모드는 어떤 게 구성으로 되어 있나요? 이제
노멀, 에코, 스포츠, M모드.
N모드.
네.
N모드가 우리가 뭐 그 흔히 예상되는 그런 고성능 버전이겠죠.
네. 맞습니다.
N모드는 요렇게,
네, 그거 누르시면은 작동이 됩니다.
오, 오, N모드로 바꾸니까 일단 바로 차 자체가 달라집니다. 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M 버전, 에이엠지, 그리고 아우디의 뭐 알에스 버전과 같은 그런 확실한 고성능을 느껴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그냥 밟기만 해도, 진짜 살짝만 밟기만 해도 튀어나갈 듯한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오, 약간 무서운데요? 제가 원래 좀 빠른 걸 좀 무서워해가지고. 야, 확실히 아반떼 N이 그냥 아반떼가 아닌 건 기정사실이 되었습니다.
네.
한번 타보는 순간 진짜 이런 좀 짜릿한 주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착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현재 이 차량가가 어떻게 되죠?
삼천육백팔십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삼천육백만 원.
네.
옵션이 어떤 게 들어갔나요, 이제?
컨비니언스랑 M 버킷 시트랑
컨비니언, 버킷 시트, 현대 스마트 센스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현대 스마트 센스까지 해서 출고를 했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제가 가장 궁금했던 부분은 스팅어도 상당히 이런 부분으로 좀 즐길 수 있는 차량이었잖아요.
네.
더 비싼 차였고 그걸 포기하고 아반떼 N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스팅어 같은 경우는 이 점 영 후륜을 샀는데 출력은 아반떼 N이 더 빠릅니다.
네.
스팅어 이 점 영보다는.
아, 훨씬 더 좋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주로 산길 winding 주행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아무래도 이 차가 끌려서 바로 바꿨죠.
음. 살짝 살짝 굽이진 도로를 방금 좀 경험을 해봤는데 확실히 여기서 버킷 시트의 장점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잡아줍니다, 몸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막 몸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제 차도 마찬가지로 제 허리를 잡아주지 못하는데 이 버킷 시트 덕분에 훨씬 더 운전에 집중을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연비는 고속도로 노멀로 놓고 달리면 십칠까지 나오고요.
연비도 좋네요.
네, 통상 그냥 평균적으로 팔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돼요.
이게 이 점 영이죠?
네, 이 점 영 터보 엔진.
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 연비도 괜찮다.
네. 네.
혹시 그럼 시내 주행은 대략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시내 주행 하면은 육에서 팔.
육에서 팔.
네네.
어, 어쨌든 뭐 도로가 막히는 상황도 나올 수도 있다 보니 어, 평균적인 연비는 보여주는 것 같네요.
네.
평소에는 그냥 노멀 모드만 놓고 다니시죠?
이제 퇴근길에는 N모드고 출근길에는 노멀 모드.
아. <laughs> 왜 하필 또 퇴근길에는 또,
퇴근할 때는 좀 달리고 싶어서.
아, 차가 안 막히셨나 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내 차를 좀 봐줬으면 하는 그런 심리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마니아층을 조금 더 구성을 하고 있는 차 중에 하나인데, 음, 느껴보니 세컨 차나 혹은 내가 뭐 주말에 진짜 뭐 트랙을 나갈 용도로 사는 것도 어, 굉장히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차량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어, 가끔씩 저도 한번 빌려 탈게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와, 코너를 돌 때 진짜 지금 로터리라서 한 바퀴를 이렇게 크게 돌았거든요, 지금. 근데 정말 허리가 하나도 안 움직입니다. 몸이 고정돼서 차와 일체가 된다는 느낌? 아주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확실히 제가 이전에도 스팅어를 한번 제가 몰아봤었잖아요.
네네.
네, 그 스팅어만큼이나 핸들 자체가 약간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성분들이 운전하기에는 조금 불편할 것 같고, 어, 예, 팔에 근육이 생길 정도로 어느 정도 이제 핸들이 웬만한 차들에 비해서 무겁습니다.
팔에 근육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그 말은 당연히 이 차량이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그걸 좀 더 고속적인 주행에 있어서 안정감을 더해주기 위함인데요. 제 차보다도 훨씬 더 핸들이 무겁고 뭔가 차 자체도 묵직합니다. 어, 하체에서도 되게 힘이 잘 느껴지기 때문에 아반떼 N 자체의 성능은 절대 무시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인식들도 있어요.
네.
고성능 차량들이 그 꽁무니를 맨날 따라다닌다고, 어, 그런 이미지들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더 주의해주면 아반떼 N에 대한 그 인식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동호회를 가입한 이유가 뭐 그런 점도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혼자 막 난폭하게 운전하게 되면은 동호회 이미지에 피해가 가고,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조심히 운전을 하고, 약간 그런 것 때문에도 가입을 한 이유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오. 음. 자기 자신을 억제하기 위함이다.
네.
원래 평소에는 난폭하게 운전을 했지만,
스팅어 탔을 때는 날라다녔죠.
아, 스팅어 탔을 때는 어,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과태료가 날라오셨다고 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 아반떼 N으로 바꾸면서 심성도 고와지고 아주 정숙한 운행까지, 또 가끔은 winding을 즐기신다고 하니까 즐길 때 또 즐길 수 있는 재밌는 fun car가 어, 되었습니다. 지금 그쵸?
네.
네. 자, 오늘 시승을 도와주신 김준섭 과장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팝콘 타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팝콘!
떼시고 한번 떼고 이제 여기서 밟으세요.
오,
오프 완전.
오, 여러분 이게 진짜 팝콘입니다. 갑자기 팝콘 먹고 싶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반떼 N 리스와 장기 렌트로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리스야 놀자 안팀장과 옆에 나온 김준섭 과장님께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